선대위 구성을 둘러싼 갈등 어떻게 보실까요?
어쨌든 윤석열 후보도 그 국민의힘 분은 아니잖아요. 외부에서 수혈한 분이고 어쨌든 뭐 그 국민의힘의 필요에 의해서 대선 후보까지 됐지만 자신들이 정권을 잡는다고 한다면 집권 여당이 되고자 하는 당인데 저렇게 막 계속 외부의 힘을 빌려서 수혈을 하는 것이 저게 바른 방법인가 하는 점에서는 믿음이 안 갑니다. 좀 부족해도 내 자체 내에서 자체 내의 모순을 좀 극복해내고 그런 업무를 통해서 자체 역량이 성숙돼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계속 외부의 사람들, 뭐 신상품, 뭐 또는 이분이 되면 킹메이커다, 막 이런 그런 거에 휩쓸려 가지고 하는 것이 좀 너무 허약해 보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번에는 두 후보가 모두가 소위 말하는 아웃사이더이기 때문에 선대위에 의원들을 굉장히 많이 넣고 있다라고 하는 게 공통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윤석열 후보도 선대위를 꾸리게 되면 의원들을 대부분 다 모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재명 후보의 선대위도 의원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공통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사실 선대위를 어떻게 구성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후보가 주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이 때문에 대선 후보가 뽑히고 나면은 당헌에서도 당무 우선권이라고 하는 것을 당 대표가 갖는 것이 아니라 후보가 갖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근데 지나치게 이준석 대표가 의혹에 앞서서인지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김종인 위원장을 모신다, 이런 얘기들을 본인이 너무 앞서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뿐만 아니라 권영세 선대본부장으로 모신다, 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먼저 앞서서 가고 있는데요.
권영세 의원은 제가 언급했다기보다는 권영세 의원은 다수가 추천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음.
워낙 역량이 출중하신 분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이제 윤석열 후보를 당으로 영입하는 역할로 사실 권영세 의원을 대외협력위원장으로 지목해가지고 실제 권영세 의원님이 성공적으로 그 역할을 수행하셨기 때문에 제가 추천 안 해도 그거는 당연히 중용되실 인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예, 지략가시고, 예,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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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이준석 대표가 지나치게 앞서가는 것보다는 후보가 하는 것을 조금 지켜보면서 오히려 자리를 약간 내주는 것이 더 좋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역대 대선 끝나고 난 이후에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당 후보가 뽑히고 나면은 일단 후보의 모습을 대표가 조금 지켜봐주고 보좌해주는 방식으로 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아마 가장 강력하게 후보가 드라이브를 건 경우는 2007년 대선에서 이명박 후보가 선출되고 난 이후라고 생각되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명박 후보가 이방호 사무총장을 본인이 임명했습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힘을 발휘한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럴 상황은 아니라 하더라도 저는 조금 여유를 주는 게 좋다. 대표의 입장에서는 조금 후보가 어떤 이니시티브를 짓는지 조금 보고 그 이후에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의견을 제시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조금 더 화합적인 선대위가 되는 방법이 아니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윤석열 후보가 자신의 정치력을 보여줄 수 있는 첫 번째 기회가 왔다고 봐요. 이제부터 당무 우선권을 갖거든요. 자기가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확실한 건 뭐냐면 경선 과정 속에서 자기가 원래 갖고 있던 이미지를 깎아먹은 게 사실입니다. 뭐 일정 부분 이해할 만한 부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경선에서 이기려면 당을 장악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당의 낡은 코드에 맞춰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박의 중도층보다는 강성 지지층들을 겨냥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그것 자체가 플러스 알파로 기대했던 중도 소구력을 상당 부분 깎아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본선에 가면은 완전히 선거 방식부터 구성부터 내용, 형식을 다 바꿔야 된다. 이런 문제의식이 있을 겁니다. 본인도. 그럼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경선 때까지 자기를 도와줬던 공신들이 있을 거예요. 이 공신들은 우리 덕에 이제 후보가 됐다. 그 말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맞는다는 건 정말로 이 사람들의 지지가 없었으면, 이 사람들의 조직동원이 없었으면 이길 수가 없었죠. 틀린 말은 뭐냐면은 아니 압도적인 차이로 했는데 결국 경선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표차가 줄어들어가지고 전복될 뻔까지 했거든요. 그건 캠프의 실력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이제 어떻게 할 건가, 다 내칠 수는 없지만 최소한 그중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쳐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죠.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이분을 이제 모셔와야 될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한국 정치에서 여야를 통틀어 가지고 이 정도의 식견을 가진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데 이분은 이제 분명히 뭐냐면 그냥 들어오진 않을 겁니다. 분명히 조건을 내세울 거고, 그 전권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저는 지금 우리 후보에 대해 가지고 벌써부터 민주당에서 굉장히 터무니없는 공격들도 많이 하고 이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메시지전으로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 김종인 위원장 외에는 실적이 있는 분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허수아비 노릇은 할 수 없잖아.
허수아비처럼 모셔가려면 나는 그거는 안 가겠다는 말씀이시고.
아니요. 그러니까 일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목표가 달성이 될 수 있도록 추진을 해야 되는데 그 목표 달성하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거기에 같이 동조해서 따라올 수 있지 않을 것 같으면은 그런 사람이 뭐로 가요?
윤희숙 전 의원이랑 금태섭 전 의원을 지금 영입하라고 얘기까지 했잖아요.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중도와 보수가 연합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금태섭 의원은 민주당 쪽에서 건너온 거 아닙니까? 조국 사태 때 건너왔고 상당히 중도층을 좀 상징하는 인물이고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는 보수층 중에서 합리적인 보수, 사퇴를 함으로써 책임지는 모습까지 보여줬거든요. 이미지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윤석열이 뭐 할 거냐라는 것은 누구랑 같이 할 거냐를 통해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점에서 좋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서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보수도 변했고 우리는 이제 중도가 용인할 수 있는 그런 보수로 변해야 된다는 이 메시지가 나가야 되는 거고, 더 바란다면 세대 교체. 뭔가 확 젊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전면에 내세우는 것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아마 김종인 위원장이 요구를 할 것이고 저는 그 요구는 타당하다고 보고 당에서도 윤희숙, 금태섭 데려온다는데 당에서 반대할 사람은 없는 것 같거든요. 어떤 위치에 앉히느냐를 가지고 얘기가 될 뿐이지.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경선 캠프에서부터 우리 후보나 저도 식사를 하면서 모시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예.
그런데 본인이 의원직을 사퇴한 지 얼마 안 된 마당에 경선에 참여하는 건 그렇다.
음.
그래서 본선에는 반드시 도와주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금태섭 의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중도로 의원 확장을 추구하는 그런 측면에서 뭐 저희들 캠프에 합류해 주시면 우리들은 아주 천군만마죠.
예.
그렇지만은 그 두 분들은 일을 실무적으로 일을 제대로 해야 될 분들이지 무슨 공동 선대위원장 이런 타이틀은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대위원장.
예.
아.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이준석인데 적어도 국힘 지지자들이 30대 청년을 당대표 하는 것은 당이 젊어졌으면 좋겠다, 혁신해야 된다는 그런 기대치가 있고요.
네.
당대표로서 당을 혁신하는 과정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 있죠. 그런 역할을 맡을 때 이번에 경선도 상당히 좀 재밌었잖아요. 선거 캠페인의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난번에도 2030 유세단 이걸 누가 생각해냈습니까? 옛날 2030은 다 민주당 편이었잖아요.
할 말을 하고 싶은 2030 진짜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능숙하게 일할 수 있는 시장을 뽑는 그런 선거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격을 실추한 더불어민주당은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대다수가 반대하는 일들을 개혁이라는 이름하에 어떠한 토론도 합의도 없이 대다수로 밀어붙이는 것이 과연 과정의 공정입니까?
이 선거가 누구 때문에 하는 선거인데 이 선거에 여러분들 세금을 얼마나 때려 부었는데.
달라져야 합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심장이 뛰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4월 7일에 우리 청년의 선택과 함께해 주십시오.
다들 4월 7일 꼭 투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 해냈단 말이죠. 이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라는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준석을 통해서 표출되는 혁신의 요구, 젊어지라는 요구는 반드시 받아 앉아야 돼.
네.
이 세 가지 요구를 윤석열 후보가 이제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선대위를 딱 제대로만 꾸린다라고 한다면 저는 거기에 또 한 번의 컨벤션 효과가 있고 그렇게 되면 지지율을 고공으로 유지하는데 딱 다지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계기가 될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저는 근데 윤석열 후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 결단을 내릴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좀 의문이 들어요. 왜냐면 정말 정답이 없는 문제잖아요. 뭐가 정답인지 알 수가 없어. 그런데 실질적으로 아무리 정치적 천재라 하더라도 그 상황에 대해서 야, 이게 옳을까 저게 옳을까 이거에 대해서 본인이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 좀 의심이 들고요. 그다음에 지금 나오는 얘기들이 다 지금 윤석열 후보를 다 깎아먹고 지지도를 깎아먹고 있는 얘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벌써 뭐 금태섭, 윤희숙 저 두 분 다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좋아하는 분들이지만 뭐 누구를 데리고 와, 누구를 데리고 와 이렇게 벌써 다 공개가 되고 있잖아요. 이 결정이 물밑에서 이루어져서 후보가 누구를 데려오겠습니다, 누구를 데려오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밖에서 이미 뭐 누가 누구를 데려와야 돼라는 게 다 지금 소문으로 떠들고 있고 그런 얘기들이 모든 나오면 나올수록 내가 보기에는 그럼 윤석열 후보는 뭐야? 그 리더십은 뭐야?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저렇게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것들은 윤석열 후보에게 좋지도 않을 뿐더러 깎아먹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뭐 얘기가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늘 나오는 거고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모순적인 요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얘는 있어야 된다, 쟤는 없어야 된다, 막 이런 모순적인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후보가 자기 역량을 보여줘서 좋은 기회라는 거예요. 이럴 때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
그래서 사실 근데 그 이미 김종인 위원장이 그렇게 뭐 윤희숙, 금태섭 의원을 얘기를 했는데 그걸 윤석열 후보가 그걸 진짜 두 사람을 데리고 갔다면 모양새가 아니 본인도 나도 데리고 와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도 김종인 위원장이 먼저 말을 꺼내서 그걸 만약에 한다고 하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서 저도 그 생각 사실 했었는데요. 아마 이 선거본부장 리스트에 권영세 의원이 저는 가장 앞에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 듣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유는 2012년 대선을 이분이 직접 했고 또 2012년 총선도 지휘했고 실무적으로 해서 아마 제일 앞에 있는 분 중에 한 분일 거다. 그래서 그런데 이것을 이제 이준석 대표가 먼저 말해버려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laughs> 아니 이분을 원래 모시려고 했다가도 먼저 말하고 나면.
네. 그렇죠. 괜히 따라한다는 느낌, 그냥 말 그렇게.
아유, 당내에서 조용히 할 얘기를 갖다 막 중계방송을 하니까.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임태희, 윤희숙, 금태섭 이런 분들을 추천하셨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던데.
나는 그런 거 추천한 적이 없어요.
아, 없습니까? 아, 이건 마치 전언인 것처럼 보도가 나오던데.
아니 그러니까 뭐 이제 기자들이 뭐 상상을 해서 뭐 이랬고 저랬고 막 쓰는 건데 뭐 내가 무슨 뭐 정권을 달라고 그랬다 무슨 내가 정권을 갖다가 뭐 어디다 쓸 거예요?
<laughs> 뭐 어디다
정치인들이 보통 자기가 한 그 성과로 과시하거나 주도권 잡으려고 그렇게 하는데 좀 허튼 짓이죠.
그렇죠.
그 비단주머니에다가 그렇게 좀 써서 <laughs> 건네주고 그다음에 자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비단주머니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뭐 문제를 얘기했지만 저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대한민국 정치가 무슨 2000년 전에 제갈공명이 이걸 그 비단주머니를 줬더니 거기에 따라서 움직였더니 뭐가 세상이 바뀌어졌더라라고 어떤 천재, 정치적 천재가 구상한 것들에 의해서 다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거니와 그거는 뭐
그치.
정치적 천재도 아니면서.
그렇죠, 물론.
<laughs>
끊임없이 국민들의 요구, 국민들의 그 흐름 이런 것들과 국민들과 대화하면서 변화를 이렇게 해나가는 건데 얘기하는 그냥 재미있게 호사가들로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그게 퍼포먼스를 보면서 아, 정치를 너무 희화시키는구나.
아예.
그리고 어떤 진지함이랄까 국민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어떤 진정성 이런 것들이 너무 좀 우습게 돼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겉멋에 이게 하는 거 있잖아요. 섣부른 그러니까 열매가 꽉 채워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설익어가지고 겉멋에 취해가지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좀 심하게 얘기하면.
아니 저는 이준석 대표나 뭐 윤석 대표에 대해서 그 2030을 대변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게 한 데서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데 그러나 이건 좀 과했다.
근데 2030을 대변한다는 것도 좀 어폐가 있다고 생각되는 게요.
과장돼 있죠.
중앙대 교수님으로부터 이제 자료를 제가 한번 입수한 걸 봤더니 소위 청년 세대를 분석한 그런 계량적인 자료인데요. 2030 세대도 일반화된 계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 세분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취업한 2030, 취업하지 못한 미취업, 또 취업도 아예 포기한 그런 친구들, 또 그리고 취업에서도 정규직, 비정규직, 대기업, 중소기업 다 이게 계층화 분화돼서 이해관계가 다 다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들이 맞닥뜨린 절벽 같은 현실, 또 어떤 좌절감, 이거는 오히려 이제 각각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좀 듣고 풀어주고 하는 데서 그들의 믿음을 얻는 거지, 그냥 showing하지 말고 퍼포먼스 하는데 그걸 치우치지 말고 진정으로 그들과 소통해서 그들이 지금 갖고 있는 좌절감, 뭐 어떤 열망 이런 것들을 키워주는데 선배로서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표만 의식하지 말고.
어쨌든 근데 지금 민주당에서 누가 선대위원장이 사실 아무도 관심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관심이 되고 막 서로 싸우고 이런 것들이 또 역으로 생각하다 보면 그 자체가 또 흥행 요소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는 후보가 풀 수밖에 없습니다. 후보가 지금 결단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합리적인 선택을 내려야 되는 겁니다.